안녕하세요.
네, 그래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실버 라디오에 우리 초대 손님으로 귀한 분을 모셨죠? 우리 그분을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오늘 게스트는요, 저희 교회의 재정을 총괄하시는 권오빈 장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장로님.
저는 우리 좋은교회 재정을 맡고 있는 권오빈 장로입니다.
예.
네.
예, 저희 가족은 현재는 저하고 이해숙 권사하고 둘이 각방 쓰고 있습니다.
<laughs>
자녀분은 몇 분이신지요?
예, 자녀는 큰애가 준혁이, 예, 결혼해서
아, 권준혁.
예.
딸 둘 데리고 있는 딸딸이 아빠입니다.
<laughs> 네, 우리 준혁 우리 집사님이시죠?
예, 권준혁 집사, 그리고 예, 박한나 집사,
예. 예, 예. 예, 예.
네. 또 차남은?
그리고 차남은 권민혁, 결혼해서 아들 하나 두고 있습니다.
네, 아유.
네.
둘이 다 가까운 데 있어가지고 자주 보고 있고 한 직장 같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유.
예. 장로님 사업하고 계신데요. 이 방송을 빌어서 이거 잠깐 사업장 소개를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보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 생산 조업을 하고 있는데 제품은 이 과일 포장 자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일 포장 자재 중에서도 과일을 보호하는 쿠션 자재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장로님 온 가족이 믿음 생활을 하고 계셔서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장로님의 가정의 믿음의 시작이 언제부터였는지 오늘 참 궁금합니다.
예, 저희 가족은 원래는 예수를 믿지 않았었습니다.
아,
예, 전형적인 유교 계통의, 예, 제가 태어날 때만 하더라도 집성촌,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에는 우리 권가가 전교생의 60%를 차지하는 그런 집성촌의 또 전형적인 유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네. 네. 어,
그런데 중학교를 다닐 때 중학교가 사립중학교였는데 미션스쿨이었습니다.
네.
아,
그때만 해도 학교에서 그냥 이 예배 드리고 그리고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 가정에 처음 이 성경을 접하고 그다음에 예수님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처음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교회는 다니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근데 고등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도 공교롭게 제가 서울로 왔었는데 그때 미션스쿨이었습니다. 그때 입학하고 친구 소개로다가 처음 교회에 나갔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그때서부터 믿음 생활을 시작을 했고, 그러고 막내 동생을 데립니다. 그래서 막내 동생을 전도를 했고, 그러고 추후에 어머님도 이제 같이 교회에 나오시고, 그래서 최종에는 식구가 거의, 물론 뭐 아버님 영접 못하시고 소천하셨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지금은 이제 거의 형님 빼놓고는 거의 다 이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믿음의 가정을 완성시키면서 가장 힘들었던 그 고비 한 부분만 우리 한번 이야기 듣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니, 예, 예.
예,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저희 집안 자체가
네.
안 믿는 집안이었고, 그 다음에 또 이 유교적 이 성향이 컸기 때문에 사실은 제사라든가 아니면은 명절 때 차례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시 여기는 가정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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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특히 이 설이나 아니면 추석 때에는 8촌까지 모여서 차례를 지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차례상을 놓고 마루에서 문돌 열어놓고 남자들만 이제 절을 하는데 이렇게들 한 30여 명 이상이 모여서 차례를 지내곤 했습니다.
아, 네. 그렇죠.
그런데 혼자 안 하겠다고, 절 안 하겠다고 하는 것이 상당히 좀 어려웠습니다.
네.
그때가 고등학교 때인가요?
어려웠죠.
예.
아.
굉장히 어려울 때죠. 이렇게 반항도 못하고 육촌들, 팔촌들까지 다 와서 그 제사나 어떤 그 유교적인 행사를 해야 되는데 이제 갓 고등학생이 난 못하겠습니다 라고 이게 참 저도 그런 상황이 많이 있었거든요.
야, 이게 참 쉽지 않은 걸 믿음을 지켜가면서 어떻게 보면 그런 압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런 믿음의 견고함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
예, 그럴 수도 있겠는데 사실은 몇 번 무너졌었습니다.
네. 아, <laughs> 그러셨구나.
그렇죠, 당연히.
예.
네.
네.
그래서 어떤 때는 이게 절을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망설이다 꿇다가도 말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네. 네.
다행히 이제 저 애들은 제 뒤에 서서 그냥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저기가 되니까 그래도 좀 괜찮았는데 저쪽에는 저 혼자서만 뻣뻣하게 서 있으려니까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구나. 어렸을 때 꿈은 어떤 거를 먼저 꾸셨었나요?
어렸을 때 상당히 좁은 그러한 시야였기 때문에 보고 생각하는 것이 좁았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가장 존경하고 그 다음에 하고 싶었던 것은 어렸을 때는 학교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학교 선생님.
예. 그러면서 좀 커지면서 이제 조금 틀려졌는데 사실은 직장인을 좀 직장 생활을 잘하자.
네. 네.
성장하고 그 다음에 또 이 직장 생활이며 그 다음에 일을 하면서 많은 변화를 가져왔죠.
네.
직장도 좀 몇 번 옮겼었고 그 다음에 사업을 하면서도 사실은 몇 번의 변화를 가져왔었습니다.
네, 예. 아,
그러면서
아, 예.
그러셨구나.
저희 좋은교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에 속한 교회인데 교회에서 말하는 장로의 직분에 대해서 무엇을 하는지, 우리 교회에서 지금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잠깐 듣고 우리 또 장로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찬양을 한 곡 부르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장로라는 직분은 성도들의 대표격인 그런 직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을 결정을 할 때 목사님을 도와서 같이 함께 해야 될 그런 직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최고의 무슨 직분이다 생각하는데 굉장히 부담도 있고 또 어깨가 굉장히 무거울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장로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인터뷰하시기 전에 이 찬양을 너무 좋아한다고 보내주셨어요. 우리 그 찬양 한번 같이 부르면서 다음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사실은 뭐 두 아이 근데 짝지어서 보내고 나니까 그리고 요즘도 자주 있습니다만은 가족들 다 모여서 한 자리에 둘러 앉았을 때
네.
우리 찬양도 그런 찬양 있잖아요. 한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네.
우리 그 찬양의 고백도 있습니다. 장로님 뭐 요즘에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다들 기도하겠지만은 자식들에 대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저는 아내에 대한 기도를 많이 합니다.
네. 네.
저 사실 건강이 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안식구 저 예수 권사의 건강을 위해서 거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권사님의 건강이 네네. 네네.
아, 네. 신앙생활 하시면서 지금까지 기도하시면서 응답받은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지금까지 쭉 걸어오면서 삶 자체가 기도의 응답이라고 이렇게
야,
아,
생각은 되는데,
예.
아멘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니면은 제가 계획했던 것보다 기도했던 것보다 항상 더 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예,
후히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또 몸소 체험하셨어요, 우리
그
네.
장로님께서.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 것이 아내에 대해서, 아내 건강 문제 때문에 사실은 큰 수술을 두 번 받았습니다.
네. 예.
예.
네.
근데 한 번 받고서 사실은 안 돼서 좌절했었죠. 더 이상 기회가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 기도를 많이 했죠.
네. 네. 예.
기도 중에 저한테는 뭐 이렇게 어떠한 응답이 비춰지지는 않았지만 실제 그 길을 인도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수술할 수 있는, 그다음에 또 치료되는 길로 우리는 몰랐었고 했는데 쭉 알아봐도 알 수 없었는데, 네, 그렇게 응답해 주셔가지고, 예, 예,
네. 네, 우리 하나님께서 절망 가운데서도 항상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시고 또 그런 어떤 장로님의 지금 고백이 뒤를 돌아보니 주님이 나의 등 뒤에서 밀어주시고 이끌어 주셨다. 어떤 그런 고백으로 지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부모님으로서 또 가장 어려운 게 자녀인 것 같습니다. 자녀분들과 손주들에게 꼭 이 자리를 빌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모든 일은 때가 있고 그다음에 또 할 수 있는 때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일 자체에 그 적기가 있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때가 있는데 그 때를 놓치지 말고,
네. 그러면 오늘은 장로님 그러면 그 큰아들의 가정 우리 권준혁 이름을 불러가면서 우리 며느리한테도 또는
예,
그 당부의 말씀을
우리 당부의 말씀 또는 외손녀한테도 아니면 손녀한테도 어떤 이런 기회에 메시지를 통해서
또 쉽지 않잖아요. 집에서 이런 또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네, 오늘 아버님의
다시 하겠습니다.
한번 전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말씀하세요.
예, 편안하게.
준혁아, 한나야, 그래, 니들이 내 아들이 되고 며느리가 되어줘서 고맙다. 그래, 내가 가장 당부하고 싶은 것은 모든 일은 때가 있단다. 그 때를 놓치지 않도록 유의해라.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한다면은 어떤 일을 배우면은 배운 데서 그치지 말고 실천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내 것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
네.
네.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아버지의 말씀이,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 준혁군한테는 어떻게, 준혁 집사님한테는 어떻게 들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뒤를 이제 돌아보니까 좀 세월이 지나보면 아, 아버지께서 그게 나에게 또 우리 아버님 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부분이 참 생각이 나고 오늘 이 시간이 아, 참 귀했다라는 게 아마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차남한테 한번 또 민혁 집사님한테.
민혁아, 그리고 예랑아, 네가 둘째 아들로 와줬고 그다음에 또 둘째 며느리로 이렇게 와줘서 고맙다. 네가 요즘 또 새로운 도전을 한다 그래서 참 대견하다.
네.
지금이 그것을 준비하고 나아갈 때라고 나는 굳게 믿는다. 열심히 해주길 부탁한다. 그리고 얘랑 우리 민혁이 잘 부탁한다.
네, 장로님.
그때 이제 우리 장로님께서는 모르겠어요. 교회에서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 하면서 오늘도 끝으로 뭐 아들아 사랑한다, 며느라 사랑한다 이런 말씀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아요. 좀 약간 이렇게 분위기가 좀 너무 딱딱하신 것 같아요. 오늘 한번 부드러운 마음으로 한번 더 이렇게 예, 사랑의 하트로 한번 표시를 한다면 한번 해주세요.
사랑의 하트를 한번 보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화면을 보시고.
자, 화면을 보니까 하나, 둘, 셋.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한다.
네. <laughs> 네.
아, 근데 되게 쑥스럽네요, 이거.
혹시
<laughs>
<laughs> 이게 또 인터뷰가 원래 이렇게 다 쑥스러운 거예요.
지금 회복 중에 계신 담임 목사님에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장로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 그리고 모든 아시는 분들이 똑같은 생각일 텐데 어서 털고 저 완전히 완쾌돼서 일어나십시오.
네.
이렇게 저 하고 싶고요.
네.
물론 뭐 그래 그거는 제가 사실은 목사님께 드리는 것보다는 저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 그리고 완쾌되셔 가지고 같이 일을 하실 때 이제는 좀 많은 것 좀 내려놓으시고 조금만 하세요.
<laughs> 네.
너무 많이 하시니까 또 너무 빨리 하시니까 힘드세요.
아.
이제는 좀 천천히 그리고 저 이제 다른 분들 같이 하실 수 있도록 조금만 하셨으면 합니다.
네.
네, 이렇게 또 목사님께서도 오늘 장로님의 어떠한 권면의 말씀 때문에 더 금방 쾌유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우리 좋은교회에 그래도 이렇게 후배들에게 우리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조언의 말씀을 또 해주실 거.
후배들에게 일단 신앙의 선배로서 네.
그렇죠.
예. 이거 선배로서 뭐 모범도 보이지 못하고
<laughs>
그런 처지에서 이 저 당부의 말씀을 드린다는 것이 좀 쑥스럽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모든 일은 다 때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봉사할 수 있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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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신할 수 있을 때, 그때 좀 열심히 하는 그런 생활이 됐으면 합니다.
네.
그때를 놓치고 나면은 다시 일할 기회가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또 그때를 놓치고서 하고 싶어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할 수 있을 때 좀 봉사도 또 헌신도 열심히 하자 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장로님께서 아까도 이렇게 계속 말씀하셨는데 우리 자녀들한테도 또 우리 후배, 사랑하는 후배들한테도 항상 때가 있다. 지금이 그때다. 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우리 좋은 교회에 어떠한 자랑이 있다라면 우리 장로님께서 뭐 다른 뭐 교회도 보셨을 테고 또 어느 교회도 보셨을 텐데 그래도 우리 좋은 교회에 심우하시면서 자랑이 있다면 어떤 자랑이 있을까요?
자랑. 네. 또 이게 공개적인 방송이니까요.
예.
예,
장로님, 좋은 교회.
예, 사실은 제가 교회를 세 번째 섬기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아, 예.
예, 처음에 섬기던 교회가 서울 오류동에 있는 동산교회라고,
오류동의 동산교회.
네.
사실은 고등학교 때부터 상당 기간 객지에 나가서도 한 번씩 갈 때면은 가고 해서 오랫동안 섬겼었고, 그다음에 순복음교회를 섬겼고, 그리고 우리 좋은 교회로 온 지가 20년이 됐습니다.
네.
예, 예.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교회에 하는 일에 도우심의 역사가 상당히 크다라는 것을 먼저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그것은 우리 좋은 교회가 걸어온 길, 이렇게 고비고비들 보면은 하나님의 도우심, 또 이 돕는 손길들을 보내주시는 것, 또 그 길을 인도하시는 것, 이런 것들이 사실은 느껴져 왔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 건축 두 번 할 때라든가 아니면은 어떠한 이 교회가 닥쳐진 위기나 아니면 일을 할 때에 보면 그때마다
네.
음.
인도하시는 것과 또 도움의 손길들, 또 그 길을 안내하는 모든 것들이 이렇게 느껴지고 보여져서, 그래서 그것은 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그 이 역사에 하시는 힘이 크다 하는.
네. 네. 네, 우리 좋은 교회가 하나님이 많이 역사하시는 교회다라고
예,
네.
이제 자랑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좋은교회 저도 이제 10년 차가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10년 차가 이제 되면서 제가 이제 장로님의 어머님이신 그 이순희 권사님, 예, 이순희 권사님께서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걸 제가 봤습니다.
예.
근데 이제 권사님께서 한 3년 전, 3여 년 전에 예, 이제 하늘나라의 부르심을 받고 가셨는데, 그때는 제가 권사님하고 이렇게 같이 또 이제 부인이신 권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 하셨는데 참 생각 많이 나시죠?
예. 이제, 예.
가끔.
예. 뭐 자주 생각납니다.
우리 장로님이
가끔보다.
네,
뭐 맏이도 아니고 그런데 셋째지만 그 어머님을 모시고 계셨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더 마음이 많이 가실 것 같아요.
예.
아, 제가 모시고 살았다기보다는 얹혀 살았습니다.
아, 네, 네, 네.
<laughs> 예, 예.
예.
그, 권사님의 이제 어떤 발자취가 가장 많이 생각나시나요?
아, 뭐 모든 면이죠. 그런데 어머님이 아내한테, 예수 권사한테
네, 네,
한 번도 부딪히질 않으셨어요.
예,
아,
그러니까 이 아내가 하자는 대로 많이
음,
따라서 같이 하셨어요. 그런 면이 사실은 이 고부간에 갈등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은 그 아들은 저 입장에서는 보면 항상 중립에서 이렇게 저거를 해야 될 텐데, 예, 어정쩡한 상태가 될 텐데 보통들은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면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늘 보면은 안 식구하고 잘 맞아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그 모습 한 모습만 배워도 굉장히 존경스럽네요.
네, 그렇죠. 지금 만약에 살아계시면 연세가 어떻게 되셨죠?
96, 예, 예,
아, 96이시구나. 그러면 93세에 이제 하나님의, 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셨는데, 그래도 이렇게 발자취를 보시면 그래도 이제 아들한테 이렇게 권면의 말씀을 한번 해줬을 텐데, 뭐 이렇게 신앙의 어떤 메시지라도 이렇게 남기시고 가셨을 텐데, 어떤 말씀이 가장 기억이 많이 나세요?
예, 예. 93세에서 전하셨죠. 예. 아, 어머님이 사실은 말씀을 잘 안 하셨습니다.
예. <laughs>
<laughs> 어머님이 저한테 잘 안 하신 것, 저한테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한테 잘 안 하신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꼽으라고 그러면은 남들 앞에서 노래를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았어요.
네네. 예, 예. 네.
사실은 저도 크면서 아니면은 성인이 돼서도 어머님이 노래하시는 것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예.
사실은.
<laughs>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여쭤본 적도 있었지만 그런 못 하신다고.
네.
예, 그 정도라.
저도 많이 뵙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조용하시고 고우시고 그랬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그렇죠. 예. 네, 항상 저는 사람의 이제 자리라는 게 있어요. 자리. 교회에 오면 항상 저 권사님, 저 집사님이 저 자리에 앉으셔서 기도하셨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기억에 남거든요. 이제 발자취죠, 그게. 우리가 이제 근데 이제 권장로님께서 이제 항상 앉는 그 자리가 있죠, 그렇죠. 이상하게 그 자리에 안 앉으면, 예, 그 자리에 안 앉으면 뭔가 이렇게 맞지 않은 옷 입은 것 같이 어색하고, 그렇죠.
지정석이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예, 그런 자리가 꼭 교회에 꼭 내 자리가 있어요.
누구나가 자기가 입는 옷이 있고 자기 몸에 맞는 옷이 있고 또 자기가 앉았을 때 편한 자리가 있을 것입니다.
예. 예, 예.
또 자기가 하는 일이 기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또 거북하지 않을 때가 있고 거북한 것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자기 자리, 자기가 맞는 자리, 자기가 가장 신앙생활 하기 좋은 자리, 그다음에 기도하기 좋은 자리에 앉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중요한 것은 교만하지 않은 자리에 앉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오늘 끝으로 장로님이 좋아하시는 성경 구절이 있다면 우리 그 성경 구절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저는 시편 23편을 가장 많이 보고 그리고 또 즐겨 듣습니다.
네.
네네.
우리 시편 23편 우리 1절에서 우리 3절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우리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우리 한번 딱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나머지 시편 23편 마지막 부분은 우리 성도 여러분께서 이 시간에 청취하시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서 같이 읽어주시고 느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저희가 또 이 방송을 하면서 좋은 실버 라디오를 하면서 더 성숙해 나가는 교회, 또 더 성장해 나가는 교회, 또 든든히 세워져 나가는 교회로 저희가 이제 후배들이 오늘 이 방송을 보고 모든 어려움과 아픔과 슬픔을 이겨내면서 현재의 상황이 기쁨으로 변화되어지는 장로님의 어떠한 그 가정과 신앙생활을 보면서 저희 후배들도
열심히 따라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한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